자, 第一场雪 여섯 번째 강의입니다. 중간고사는 3페이지까지 낸다고 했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一阵风吹来，树枝轻轻地摇晃，美丽的银条和雪球簌簌地落下来，绿屑似的雪沫随风飘扬，映着清晨的阳光，显出一道道五光十色的彩虹。大街上的积雪足有1尺多深，人踩上去，脚底下发出咯吱咯吱的响声。一群群孩子在雪地里堆雪人、掷雪球，那欢乐的叫喊声把树枝上的雪都震落下来了。
자, 오늘 배울 내용 같이 한번 봅시다. 본문인데요. 먼저 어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踩, 踩, 밟다, 짓밟다라는 뜻인데요. 요 발족자가 있죠. 자, 여기 발족자 쓰실 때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이 踩는 이거 뽑다인데 음에 해당하겠죠. 밟는 겁니다. 그 다음에 脚底 하면은 발 각자고 底는 바닥이에요. 발바닥을 말합니다. 发出 하면은 발출하다, 소리를 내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그 咯吱라는 말, 의성어입니다. 咯吱咯吱 삐걱 삐걱이라는 의성어를 이렇게 쓰고요. 响声 하면은 响이 울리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响声 하면은 울리는 소리. 群는 무리 군자입니다. 그래서 一群群 하면은 한 무더기의 무리를 말해요. 堆雪人 할 때 그 堆라는 말, 쌓다라는 말인데요. 퇴적할 때 퇴자입니다. 雪人, 雪人 눈사람이죠. 눈사람을 쌓다, 눈사람 만들다라는 얘기입니다. 掷라는 말, 던지다, 던질 적자입니다. 그래서 눈을 던지다 하면은 掷雪人 이렇게 됩니다. 자, 본문을 같이 한번 봅시다. 자, 같이 읽어봅시다. 人踩上去，脚底下发出咯吱咯吱的响声。一群群孩子在雪地里堆雪人、掷雪球儿。
人踩上去 사람들이 踩上 밟고 가다 보면은 脚底下 발바닥 아래에 发出 드러내고 있어요. 뭐를 咯吱咯吱 빠직빠직 여기서는 의성어라고 했죠. 삐걱삐걱 우리는 눈을 뭐 뽀드득 뽀드득이라고 하는데 이 뽀드득 뽀드득 하는 响声 울리는 소리를 내고 있다. 사람들이 걸어갈 때마다 소리를 내고 있고 一群群孩子 여러 무리의 이 무리 저 무리 여러 무리의 孩子 뭐 아이들이 在雪地里雪地 눈 우리는 눈밭이라고 하는데 눈 땅에서 在里죠. 어디 어디에서 堆雪人 눈사람을 만들고 있고 掷 던지고 있어요. 雪球 눈구 눈으로 된 구라는 건 공이죠. 그래서 눈덩이죠. 눈덩이를 던지고 있다. 눈싸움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3페이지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 마지막 부분 어휘 한번 같이 봅시다. 첫 번째, 叫喊 외치다라는 뜻인데요. 이게 폰트가 조금 이상해서 이렇게 叫자가 겉으로 나오는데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삐져나올 필요가 없어요. 규함, 절규하다, 부르다라는 얘기죠. 함, 함성 지르고 고함 치는 거를 말합니다. 叫喊. 다음에 震落, 이게 震 진동하다라는 얘기요. 震 진동에서 落 떨어지는 겁니다. 흔들려서 떨어지다라는 얘기를 震落라고 합니다. 자, 본문을 같이 한번 봅시다. 읽어볼까요? 시작. 那欢乐的叫喊声把树枝上的雪都震落下来。震落下来了。那欢乐的，欢乐，欢乐 즐겁다는 얘기죠. 그 즐거운 叫喊声 그 고함 소리가, 그 즐거운 고함 소리가 把树枝, 이树 나무죠. 树枝 나뭇가지 위의 雪를 눈을 나뭇가지 위에 눈을 把자 뭐뭐를 가지고 뭐뭐를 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전치사입니다. 나뭇가지 위에 눈을 모두 震落 흔들어서 흔들어서 떨어뜨려 버렸다. 震落下来. 이 都라는 말은 여기서는 모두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뭐뭐도 또한이라는 말 있죠. 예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그 나뭇가지의 눈들마저도 또 흔들어 떨어뜨렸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3페이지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다 공부를 했는데 여기까지가 중간고사 범위고 마지막 3페이지도 이렇게 해석을 보고 여러분들이 여러 번 써보고 작문하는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중간고사 전 강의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상 수고 많았어요.